안녕하십니까, Daesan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제가 오전 일찍 신용에 대한 조금 언급을 했었는데요. 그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용과 나스닥 폭락 패턴. 그래서 이 영상은 아마 우리나라 최초로 올라가는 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많은 분들과 공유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많이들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Fed rate, 네, 펀드 레이트죠. 연방기금 실효금리인데, 요게 이제 1950년대부터 쭉 나와 있는, 그래서 금리가 오르는 시기가 있었고 금리가 이렇게 내려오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0%까지. 네, 이 역사를 반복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되는 위치가 어디냐, 여기입니다. 닷컴 버블 때 상황 여기와 그 다음에 여기 금융위기 때 상황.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침체, recession이 있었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 그래서 그 전 상황 여기 요거는 대부조합 사태였죠. 그러면 금리를 올리고 멈추고 내릴 때 상황, 금리를 올리고 멈추고 내릴 때 상황에서 신용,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은행권에서의 대출, 이런 문제죠. 네, 그런 거를 여러분들과 같이 좀 하나씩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거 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요게 그 펀드 레이트, 이제 금리입니다. 2000년 당시에 요 금리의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금리가 올랐고, 요때가 언제냐면 1999년 1월 달부터 살짝 내린 상태에서 올린 상황이 있었고, 그 다음에 2000년 6월부터 금리를 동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리기 시작을 합니다. 이럴 때, 자, 나스닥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보시면, 자, 여기가 지금 올리는 상황에서는, 네, 올리는 중간에 증시가 고점을 쳤습니다. 그리고 또 올리는 상황에 증시가 내려왔고, 좀 반등 구간이 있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금리를 동결했던 구간입니다. 네, 그래서 금리가 2000년 6월부터 2000년 9월까지 동결을 하면서 증시가 반등이 나왔고, 그 이후에 계속되니까 어떻게 된다? 동결이 증시가 폭락해서 이런 상황이 전개가 됐다. 그러면 결국엔 금리를 올리면 증시는 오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동결하면 반등을 주기도 하지만 궁극적으로 금리를 따라가더라. 이렇게 이게 2000년대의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때가 이제 리먼 사태 때입니다. 리먼 사태 때 또 상황을 보시면, 자, 금리가 오르면 주가가 올랐죠. 네, 주가가 오르고 그 다음에 동결을 해도 또 이때는 올랐고요. 그래서 조금 2007년 8월 달부터 2007년 11월 달까지 금리를 내리는데도 올랐습니다. 그리고 나서 금리 따라서 같이 폭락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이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고, 그럼 현재 상황은 어떠냐 좀 보시면, 자, 요때는 팬데믹 상황이었죠. 요때는 팬데믹 상황이었고, 현재 상황을 보니까 자, 금리는 현재 오르고 있죠. 그 다음에 나스닥은 현재 어떻게 되고 있어요? 자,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들 챙겨 보시고요. 그래서 지금 오르는 상황이고, 자, 그러면 조만간 반등이 나오죠. 현재 요 그림은 조금 틀린데, 그거는 요 금리 사이클에 맞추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생겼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앞으로 금리가 동결이 될 것이고, 동결되는 와중에 반등이 나오든 아니면 같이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든 그런 모습이 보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상황을 기억을 하시고 앞으로 증시가 어떻게 변동이 될지 잘 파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오전에 이제 보여드렸던 내용이 이겁니다. 네, 요게 뭐라고요? 네, 신용에 대한 겁니다. 그럼 똑같이 얘가 고점이, 이건 분기 데이터이기 때문에 잘 보세요. 2008년 4분기 때 고점을 쳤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연준이 금리를 올리면, 자, 은행에서 대출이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때가 이제 금융위기 때니까 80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때도 마찬가지. 연준이 금리를 올리니까 자, 어떻게 됐어요? 네, 이렇게 은행권에서 쪼이는 거죠. 2001년 1분기입니다. 고점을 찍었죠. 네, 그리고 나서 여기 숫자를 보니까 60 근처에 와 있다. 자, 그러면 현재 상황은 네, 이때 그리고 나서 침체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침체가 생기니까 이제 대출을 이제 확대하는 모습이고요. 마찬가지죠. 예, 금융위기 때도 이제 완전히 침체의 정점에 도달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대출을 완화하는, 네, 이런 모습이고, 이때도 자, 팬데믹 상황 때도 보시면 네, 대출 쪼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네, 다시 완화했습니다. 그러면 결국엔 이런 사이클을 그리는 이유가 뭐죠? 네, 연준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준이 금리를 쪼이면 얘는 대출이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연준이 금리를 내리면, 동결하거나 내리면 대출이 늘어나는 은행에서 신호를 받아들이고, 네, 어떻게 하죠? 네. 자, 쪼이고 늘리고 쪼이고 늘리고 쪼이고 늘리고 지금 현재는 쪼이는 상황이다. 목줄을 잡고 끌어당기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도 보면 고점이 얼마냐? 71%죠. 71. 여기는 얼마? 83. 여기는 얼마? 59. 자, 그러면 현재 44.8이니까 계속 쪼이는 상황이죠. 1분기. 그러면 앞으로 연준이 계속 금리를 올리거나 유지하면, 자, 이거는 계속 올라가겠죠. 네, 고점을 향해서. 자, 분기 데이터니까. 그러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요것도 제가 또 보여드리겠지만 분기 데이터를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 우리는 반드시 뭐가 온다? 불황이 온다. 뭐에 의해서? 예, 신용 경색에 의해서. 네, 이걸 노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워낙 풀린 유동성이 많다 보니까 시장이 자꾸 개기고 있죠. 네, 개기봐야 어떻게 된다? 예, 피방만 쓴다. 그래서 우리는 이 데이터를 보고, 자, 우리는 크게 보고 갑니다. 계속해서 그 단기 지표만 갖고 와서 저한테 와갖고 메롱메롱 하는데, 그래봐야 지들만 손해입니다. 열심히 단타 열심히 하시고 그런 분들은 열심히 하셔서 아무 말이 없어요. 근데 뭔가 지들 그 뭐죠? 네, 잘 안 맞으면 와서 메롱메롱. 아, 그러면 네, 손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이거랑 나스닥은 무슨 관계가 있는데 관계가 많습니다. 자, 쪼이니까, 예, 은행에서 쪼이니까 어떻게 돼요? 네, 은행 말고 비금융도 많이 있기 때문에 지금 널뛰기 하는데 어떻게 될까? 같이 좀 보시겠습니다. 요게 그 모습이죠. 똑같죠? 조금 전에 보신 모습. 자, 이 모습, 닷컴 버블, 신용, 그래서 금융위기 때죠. 자, 닷컴 버블, 금융위기 때죠. 자, 이 상태에서 얘가 분기 데이터입니다. 분기 데이터. 그래서 3개월에 한 번씩 그리기 때문에 나스닥도 거기에 맞춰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나스닥 고점이죠. 자, 4월달 고점으로 나오고요. 현재 그러면 자, 고점이 뭐냐? 여기 보시면, 자, 고점에서의 상황을 보시면, 자, 신용을 계속 쪼이죠. 그죠? 네. 그러면 자, 고점을 딱 쳤던 때가 몇 분기였냐면, 네, 2001년 1월 1분기였습니다. 그 다음, 자, 4월이니까 1월이니까 어떻게 돼요? 올리는 와중에 폭락하죠. 폭락하는 거 보이시죠? 예. 그죠? 정점을 칠 때, 자, 이때 한참 쪼이고 올라갈 때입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나서 이제 바닥을 칠 때가 언제냐? 이제 한참 풀 때 어떻게 된다? 바닥을 서서히 친다. 그래서 여기 저점이, 증시의 저점이 한창 이제 풀 때 은행에서 돈을 풀 때 어떻게 된다? 그때 저점을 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상황을 한 가지 기억을 해 두시고, 그 다음에 요때가 뭐냐? 네, 요때가 금융위기, 리먼 사태 때죠. 이때도 보면 자, 고점을 쳤는데 증시는 자, 여기 보니까 계속해서 쪼이죠. 그러면서 폭락을 합니다. 아, 그러면 우리는 자, 어떤 결론에 도달할 수 있다? 계속 쪼이는 상황이 생기면 증시는 그거에 못 견디고 폭락하더라. 계속 쪼이는 상황이 생기면 증시는 그걸 못 견디고 폭락하더라. 이걸 바로 뭐라 그런다? 신용경색. 그래서 그 조절자가 누구다? 연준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아직까지 고점이 안 왔으니까, 자, 지금 올라가는 와중에 폭락하니까 지금 상황도 예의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어때요? 네, 여기가 팬데믹 상황이었고요. 자, 그러면 자, 쪼이는 걸 푸니까 증시가 올라가죠. 그리고 나서 자, 올라가기 시작하는데 자, 이때부터 지금 네, 폭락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현재 올라가고 있고 현재 요 퍼센트가 아까 얼마? 48이라고 그랬죠. 네, 결국엔 계속 쪼이는 흐름으로 갈 것이고 증시는 결국엔 폭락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이제 설명이 조금 미진한 것 같아서 따로 제가 짧은 영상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니까요. 그러면 네, 이 고점을 치고 내려올 때까지도 계속 어떻게 했다? 예, 고점을 치고 내려올 때까지도 계속 증시는 폭락을 했다. 고점을 치고 내려올 때까지도 증시는 폭락을 했다. 거기에 착안하시고요. 그러면 네, 앞으로 상황 전개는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설명이 됐을 거라고 보고 널리 널리 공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식시장과 신용에 관한 네, 그거를 설명하는 거는 제가 최초다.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따 장마감 시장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